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합니다.
어찌 알아요?
국민 여러분, 이게 말이나 됩니까?
능력 있는 서필상, 준비된 군수 서필상 후보를
인사드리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우리 기호 1번 선거운동원들 멋지지 않습니까? 같이 한 박수 좀 보내주세요. 저와 함께 남은 13일을 함양을 바꿀 우리 운동원들입니다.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이들이 함양을 바꾼 데 큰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반칙하지 맙시다. 특권을 주장하지 맙시다. 선거운동부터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. 이후에 후보들이 방송차가 어디에 서는지를 보시면 선거운동부터 반칙을 쓰는지 안 쓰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우리 서필상 기호 1번 반칙하지 않겠습니다. 국민을 매일 앞에 두겠습니다. 먼저 인사를 드릴 분이 한 분 계십니다. 우리 최문규 어르신 어디 계십니까? 최문규 어르신 한번 계시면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. 우리 파주시장에 나선 최종환 후보가 이 안의 사람입니다. 이분이 이번에 파주시장 되는데 거의 결정적입니다. 선거에서 당선이 됐습니다. 단 3일만 군수를 했으면 좋겠다. 그 양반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 그리고 안의에서 전폭적으로 이 사람을 밀었습니다. 근데 아니 발전이 있었습니까? 그렇습니까? 이제 그 표를 걷어주십시오. 기호 1번으로 주시면은 기호 1번이 안의를 바꾸겠습니다. 오늘이 이 선거의 첫 번째 유세날입니다. 아시는 것처럼 우리 함양은 현직 군수를 구치소에 가둬놓고 선거를 치르고 있습니다. 이 아픈 역사를 다시 되풀이 하시겠습니까? 기호 1번 깨끗하고 신선하게 함양을 바꿔놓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함양군이 서필상을 뽑는 순간 함양의 청렴도는 바로 올라갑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
공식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되는데 각오 한 말씀 하시고 앞으로 또 어떻게 당선.
오늘 첫 유세인데요. 첫 유세인데 국민들의 바람이 굉장히 뜨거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남은 13일 동안은 우리 국민들과 좀 더 친해질 수 있는 기간인데 국민들과 많이 소통해서 서필상이 진짜 함양군수가 돼야 되겠다. 반드시 서필상을 당선시켜야 되겠다. 이런 마음이 들도록 함양 곳곳을 누리겠습니다. 또 다른 후보들과도 깨끗하고 반칙 없이 공정하게 경쟁하겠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서필상이 선택받고 그 선택으로 인해서 함양을 바꾸는 새로운 바람을 일으켜보겠습니다.
존경하는 형제자매 여러분.